어, 생각보다? 뭐야? Let's get it! 자, 일단 오늘 일 주년 해가지고 능력자 다오가 나오는 날입니다.
능
자, 클릭을 해보시면은 뭐지 이거? 음... 자, 일단 제가 이제 파라곤도 곧 출시를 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제 건전지 칠천이백칠십 개를 충전을 해놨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능력자 다오 어디서 사지? 아, 스탬프 한 개를 획득한다. 퀘스트에서 아, 요거 일일 활력도를 넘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지금 랭킹전을 빨리 돌려야 되네? 편집이요. 오? 일 주년 기념 들어갔어. 아, 퀘스트를 받아라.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빠른 스탬프 클릭! 아하! 아주 이지하네요. 이지. 아이템 전용 어, 레전드 카트에 어, 뛰라이더에. 근데 이제 수치를 보면은 스피드전으로는 진짜 형편없어.
아이템전에서 부스터를 앵그리 부스터로 변경. 이 말은 즉슨
앵그리가 뭡니까? 아, 나 존나 개빡친다. 부스터. 어, 빡친 부스터. 그만큼 빠르다는 뜻이겠죠?
내가 아이템전에서 높은 확률로 미사일을 황금 미사일로 level up.
아주 공격적인 카트.
백 퍼센트 확률로 자폭 물폭탄 방어.
와, 요거 괜찮네.
그 다음에 물폭탄 명중 시 높은 확률로 자폭 물폭탄 획득.
그러면 잠시만.
물폭탄을 내가 명중시키면 이제 높은 확률로 자폭 물폭탄이 생기잖아. 그럼 그걸로 내가 다시 써버리면은 나는 자폭 물폭탄 안 걸리게 되고 주위 사람들만 걸리는 거야.
그지? 야, 이거는 너무 사기인데? 아니, 물폭탄 거리 잘 재시는 분들이, 공격적인 분들이 쓰면은 이거 정말 좋겠다. 아, 별로 사기가 아니야. 오? 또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 특헐 뭐가 있을 것인가. 자, 일단 요렇게 어? 이렇게 되면 근본 다오가 아니잖아. 특헐까지 무리하지 않겠습니다. 이십팔 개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핑크가 좀 탐나. 어, 오렌지? 오렌지족? 빨간족? 어, 별로 안 이쁘고, 흰족 별로 안 이쁘고,
어, 빨간족 안 이쁘고 흰족 안 이쁘고 오렌지족? 빨간족?
어, 진짜 흑우스러운데? 이거 좀 괜찮지 않아? 아, 별로야? <laughs> 괜찮다고 해줘. <laughs> 알겠어, 알겠어. 핑크가 레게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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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핑크 나왔네. 어? 레게노 맞네. 이게 제가 그 약간 좀 그 색맹이 조금 있어가지고 얼핏 보면은 핑크처럼 보여. 오케이. <laughs> 확인. 조금 아껴놓자. 딱 오십 개만 사보자. 오십 개만. Let's get it. 핑크. 이럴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가자. K코인 그냥 올인 시켜버리자. 오오, 아, 핑크. 핑크가 아니네. <laughs> 핑크가 아니네. 아, 이거 진짜 너무 쉣인데? 황금 다오? 그래. 아니, 근데 솔직히 별로 안 이뻐.
<laughs> 뭐 방법 없습니까 여러분들? 어, 이거는 좀 미친 짓인데? 아, 아 있다. 있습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교환 들어가면은 그렇지, 과감하게 백십 개. 이 정도면은 뭐 무조건 나와야지. 스크롤 올인. 실수했나 내가? 아유 됐어, 지나간 일이야. 걱정하지 마. 아, 걱정하지 마. 이번에 나올 거잖아. 이제 돌이킬 수 없다 진짜로. 그만 멈춰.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확률 멈춰. 어! 오! 어! 오! 별로 안 해. 야 이거 <laughs> 솔직히 야 이쁘다고 한 새끼 나와. 아니 이거 솔직히 이거 나 실험 때 그냥 올려버린 거 아니야. 너네들 궁금했지? 분홍색이 뭔지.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아니 나도 이쁘다고 한 적이 없어. 개인적으로는 핑크가 좀 탐나. 이쁘다고 해줘. 어쩔 수 없어. 이쁘다고 해줘. <laughs> 아 이뻐. 자 요거는 자 분홍의 분홍이니까 발음 조심하셔서 우리가 오늘 케이코인 많이 썼으니까 게이다오로 합시다. 게이다오. 게이다오. 능력자 게이다오. 가, 강화도 해야지. 아이템 카트로 탈 거잖아 어차피. 요렇게 가야 되죠 요렇게. 자 요걸로 한번 달려봐야죠 또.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정확한 리뷰, 아이템전에서의 성능이 어떻게 되는가 또 보여드려야 되거든요. 네모 네모난 마을 스피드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폭은 개인전에서 안 나오는데요 그러는데 물폭탄 나오면, 야 물폭탄 내가 맞추면은 어, 어디로 가? 반, 어, 오 진짜 케이다오 능력자 다오. 물폭탄 맞추면은 어차피 자폭은 자연스럽게 나오거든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이템을 안 먹는 게 아니에요. 어. 어. 잠시 대기. 어, 야, 안 돼, 안 돼, 멈춰! 벼락 멈춰, 씨. 왜 하필 이 타이밍에 벼락이 날라오는 거니? 괜찮아, 어차피 세 바퀴잖아.
저력이 있거든.
자, 일단 악마 써주고. 자, 악마 써주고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뭐냐? 자, 보세요. 나도 쓸 거야. 나도 벼락 쓸 거야. 여기서 이제 벼락 한번 써주고. 자, 부스터 보세요. 예, 이게 빡친 부스터, 앵그리 부스터 다 따라가거든. 와, 개빠른데? 한 번 더. 쉴드 있으니까. 어, 어, 그렇지. 어, 너무 빨라서 아웃코스를 돌아버렸네, 자연스럽게. 자, 그래도 일 등. 어, 바로 nice. Nice, nice. 그만 공격해. 멈춰. 공격 멈춰. 이, 너 여기서 받아라. <laughs> 떨어져라, 너도. 너도 떨어져라. 자, 가보자. 자, 일단 빡친 부스터, 앵그리 부스터의 그런 위력은 보셨죠? 예, 위력은 정확하게 보셨고, 그리고 한번 맞춰주고. 자, 아직 두 바퀴. 자, 자석은 좀 아껴둡니다. 자, 자석은 좀 아껴두고, 그리고 바나나 피해주면서 여기서 카러플 많이 안 하는 테드앵.
그리고 번개 하나 더 나이스. 이거 좋다. 자, 요거 좋다. 아, 자석 쓰지 마.
자석 멈춰.
안 보여. 구름 안 보여. 구름 안 보인다고. 그렇지. 바로 어 그렇지. <laughs> 어 뭐야? Oh shit. Oh shit. 자폭 나왔다. 그렇지. 자, 자폭 나왔습니다. 이제 나 자폭 보여줄 거야. 너 뒤졌어. 봤지? 자폭 안 통합니다.
어?
자폭 안 통해요.
리타이어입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내가 원하는 맵이 아니었어. 저 저런 맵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내가 지금 아이템전 풀세트를 안 꼈구나. 우리가 어떤 느낌이냐면 전장을 나가는데 총을 안 가지고 가는 거지. 지금 전쟁터에 가는데 금동궁이 바로 껴야 되거든.
이 쓰리샷이죠. 이 쓰리샷. 나쁘지 않다. 풍선은 껴져 있습니다. 이제 풀세트 맞아요. 보이잖아. 지금 풍선 보이죠? 어, 풍선 여기 뒤통수에 보이죠? 어, 띠라이드에도 풍선은 보이구나. 자, let's get it. 황미, 오, 일반 미사일을 이제 황미로 바꿔주는 어, 이런 능력치가 있죠. 어, 바로 황미 바로 세려주고. 초반에 힘 뺄 필요가 전혀 없네 이거. 어, 여기 지름길 있었구나. 옳지. 자, 따라갑시다. 자, 옳지. <laughs> 공중에서 걸렸고. 아, 개웃기네. 자, 테드행. 번개는 쉴드로 막아주고. 옳지. 좋습니다. 분위기 너무 좋아요. 어, 이거는 맞아주고. 요 정도는 맞아줘야지. 바리게이트 피해주면서 어, 살짝 걸렸네. 여기, 여기 아이가? 여기 어디야? 이, 여기 아이가? 지름길이 분명히 요쪽에 비슷한 길이 있었는데? 마지막 랩 때 진심 펀치 한번 날릴게요. 기 모아뒀다가 자석 모아두고. 옳지. 요거 좋다. 바로 달리자. 이거 이건 좀 쫓아가야 돼. 이거 쫓아가고 이거 쫓아가자. 여기구나. 그렇지. 자, 진심 부스터 나이스. 이제이. 아, 제발. 아! 어, 어, 자석이 미쳐가지고. 자, 이제 아이템 좀 보여드렸고 요거 초기화 시키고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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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캐릭터는 캐글레어로.
원래 C라이더는 아이템 카트로 나오더라도.
스피드전 달리는 게 국룰입니다. 어, 능력자 다오가 보이네. 하지만 분홍색은 안 보인다. 달리기 준비해. 그렇지, 준비해. 꺾어주고. 오, 오, 뭐야? 내 손이 좋은 거야, 뭐야? 생각보다? 어, 생각보다? 뭐야? 생각보다 주행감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속도가 많이 느린 것 같기도 하고 수치는 정말 별로였는데 방금 톡톡이 보신 분 손. 자, 여기서 부스트 두 개 충분히 따라갈 수 있어 이거. 아, 부스터가 엄청 빨리 끊긴다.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진짜 기분 탓이 아니라 비룡도보다 약간 좋은 느낌? 어, 부스터가 엄청 빨리 끊긴다. 어, 쓰니까 금세 부스터가 없어져 버리네. 이봐 봐봐. 완코스, 완코스로. 그렇지. 일 등 멈춰. 으야! 어, 안 채워졌다. 씨, 무슨 일이야. 게이지도 잘 안 차고. 음, 한번 타보고 바로 알았어. 그냥 스피드전에서는 최악의 한수, 아이템전에서는 뭔가 압도적으로 좋은 느낌 안 들고 일 대장 아이템전 카트 아닌 것 같고 컨셉 카트로밖에 쓸 수가 없다. 컬렉션 아니고서야는 살 필요가 없는 카트네요. 안타깝습니다. 어 그러니까 제가 이 리뷰가 여러분들의 그런 선택에 되게 중요한 포인트를 주는 것만으로도 저는 만족합니다. 여튼간에 깔끔 스무스 하나요? 절대 깔끔 스무스하지가 않아. 끝.